전구를 발명한 에디슨은 발명하기까지 무려 1000번이나 실패를 했다고 합니다. 실패를 거듭했음에도 포기하지 않았던 이유를 묻자 전구가 켜지지 않는 1000가지 방법을 찾아낸 것 뿐이었다고 답했다고 합니다. 간절히 바라며 시도했지만 생각대로 잘 풀리지 않는 것만 같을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실패라고 생각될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주를 바라보니 하나님께서 주의 뜻대로 선하게 인도해 가고 계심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. 한참 지나고 나서야 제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었는지도 알게 되었습니다. 여호와와 그 능력을 구할지어다. 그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. 실패라 여겨지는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서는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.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그의 얼굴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기막힌 타이밍으로 역사하시고 우리의 실패를 주님의 일하심으로 바꿔주십니다. 예수님 믿으세요.